너에게 축복하는 이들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리겠다. 세상의 모든 종족들이 너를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그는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께 아브라함은 복을 받으리라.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 레베카에게 축복하였다. 우리 누이야, 너는 수천만의 어머니가 되어라. 너의 후손은 적들의 성문을 차지하여라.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그런 다음 네가 좋아하는 대로 별미를 만들어 나에게 가져오너라. 그것을 먹고 내가 죽기 전에 너에게 축복하겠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 절. 사냥한 고기를 가져다가 나를 위하여 별미를 만들어라. 그것을 먹고 내가 죽기 전에 주님 앞에서 너에게 축복하겠다. 창세기 이십칠 장 칠 절. 너는 그것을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라. 그러면 아버지가 그것을 잡수시고 돌아가시기 전에 너에게 축복해 주실 것이다. 창세기 이십칠 장 십 절. 뭇 민족이 너를 섬기고 뭇 결의가 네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너는 내 형제들의 지배자가 되고 네 어머니의 자식들은 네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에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으리라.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아침 라반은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고 축복해 주었다. 그런 다음 라반은 길을 떠나 자기 고장으로 돌아갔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 그가 동이 트려고 하니 나를 놓아다오 하고 말하였지만 야곱은 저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놓아드리지 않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모셔다 파라오 앞에 세우자 야곱이 파라오에게 축복하였다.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 요셉이 이 아이들은 하느님께서 이곳에서 저에게 주신 아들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이스라엘이 아이들을 나에게 데려오너라. 내가 아이들에게 축복하겠다 하고 말하였다. 창세기 사십팔 장 구 절. 그날 야곱은 그들에게 이렇게 축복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이 너희를 들어 말하며 이렇게 축복하리라. 하느님께서 너를 에프라임과 므낫세처럼 만들어 주시리라. 이렇게 그는 에프라임을 므낫세 앞에 내세웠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 절. 모세가 그 모든 것을 살펴보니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어 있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에게 축복하였다. 탈출기 삼십구 장 사십삼 절.
그런 다음에 아론은 손을 들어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이렇게 그는 속죄 제물과 번제물과 친교 제물을 다 드리고 내려왔다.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 모세와 아론은 만남의 천막에 들어갔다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그러자 주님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다. 레위기 구 장 이십삼 절. 보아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축복과 저주를 내놓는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 그런 다음에 레위의 자손 사제들이 앞으로 나와야 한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시어 당신을 섬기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판결에 따라 모든 송사와 폭력 사건이 해결될 것이기 때문이다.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 해가 질 무렵에는 그 담보물을 반드시 돌려주어 그가 자기 겉옷을 덮고 잘 수 있게 해야 한다. 그러면 그가 너희를 축복할 것이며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 앞에서 의로워질 것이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삼 절. 나는 오늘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고 생명과 죽음, 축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내놓았다. 너희와 너희 후손이 살려면 생명을 선택해야 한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그러자 여호수아가 여푼네의 아들 칼렙에게 축복하고 헤브론을 상속재산으로 주었다. 여호수아기 십사 장 십삼 절. 오늘 내가 사람의 피를 흘리고 내 손으로 직접 복수하는 일을 그대가 막아주었으니 그대와 그대 분별력에 축복을 드리오. 사무엘기 상권 이십오 장 삼십삼 절. 다윗은 번제물과 친교 제물을 다 바친 다음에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사무엘기 하권 육 장 십팔 절. 그러자 요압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며 임금에게 축복하고 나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희 주군이신 임금님, 오늘 이 종은 임금님께서 이 종의 뜻대로 해주시는 것을 보고 제가 임금님 눈에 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무엘기 하권 십사 장 이십이 절. 여드레째 되는 날에 솔로몬은 백성을 집으로 돌려보냈다. 그들은 임금에게 축복하고 주님께서 당신 종 다윗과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온갖 은혜에 기뻐하며 흐뭇한 마음으로 자기들 천막으로 돌아갔다. 열왕기 상권 팔 장 육십육 절. 다윗은 번제물과 친교 제물을 다 바친 다음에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역대기 상권 십육 장 이 절.
아므람의 아들은 아론과 모세이다. 아론은 성별되어 영원히 그와 그의 자손들이 가장 거룩한 것을 봉헌하고 주님 앞에서 향을 피우며 영원히 그분의 시중을 들고 그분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일을 맡았다. 역대기 상권 이십삼 장 십삼 절. 레위인 사제들이 일어나 백성을 축복하자 그 축복하는 소리를 주님께서 들으셨다. 그들의 기도도 그분의 거룩한 처소 하늘까지 이르렀다. 역대기 하권 삼십 장 이십칠 절. 히즈키야와 대신들이 와서 이 더미들을 보고는 주님을 찬미하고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축복하였다. 역대기 하권 삼십일 장 팔 절. 그리하여 백성은 예루살렘의 자리를 잡겠다고 자원한 모든 사람에게 축복하였다. 느헤미야기 십일 장 이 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맞아들이기는커녕 그들을 저주하려고 발라암을 고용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하느님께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이다. 느헤미야기 십삼 장 이 절. 이튿날 아침 그 두 사람은 일찍 일어나 혼인잔치에 갔다. 그들이 라구엘의 집에 들어가 보니 토비아는 식탁에 앉아 있었다. 토비아가 벌떡 일어나 가바엘에게 인사하자 가바엘은 눈물을 흘리며 토비아를 이렇게 축복하였다. 훌륭하고 선하며 의롭고 자선을 많이 하는 내 아버지처럼 훌륭하고 선한 아들아, 주님께서 너와 너의 아내 그리고 네 장인과 장모에게 하늘의 복을 내리시기를 빈다. 내 사촌 토빗과 똑같은 아들을 보게 해주신 하느님께서는 찬미받으소서. 토빗기 구 장 육 절. 그때 토빗은 하느님께서 자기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눈을 뜨게 해주셨다는 사실을 그들 앞에서 밝혔다. 이어서 자기 아들 토비아의 아내인 사라에게 다가가 그를 축복하며 말하였다. 얘야, 잘 왔다. 얘야, 너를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신 너희 하느님께서 찬미 받으시기를 빈다. 너희 아버지께서 복을 받으시고 내 아들 토비아도 복을 받고 그리고 얘야, 너도 복을 받기를 빈다. 축복 속에 기뻐하며 내 집으로 어서 들어가거라. 얘야, 들어가거라. 그날 니네베에 사는 유다인들도 모두 기뻐하였다. 토빗기 십일 장 십칠 절. 그들은 유딧의 집에 들어가 모두 이렇게 말하면서 일제히 유딧을 축복하였다. 그대는 예루살렘의 영예고 이스라엘의 큰 영광이며 우리 겨레의 큰 자랑이요. 유딧기 십오 장 구 절.
이스라엘의 모든 여자가 유딧을 보러 달려와서 그를 축복하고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유딧을 위하여 춤을 추었다. 유딧은 잎이 무성한 가지들을 가져다가 자기와 함께 있는 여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유딧기 십오 장 십이 절. 마타티아스는 그들에게 축복하고 자기 조상들 곁으로 갔다. 마카베오 상권 이 장 육십구 절. 그가 오래도록 살아 사람들이 그에게 세바의 황금을 바치고 그를 위하여 늘 기도하며 나날이 그를 축복하게 하소서. 시편 칠십이 장 십오 절. 그들은 바카 계곡을 지나며 샘물을 솟게 하고 봄비는 축복으로 덮어줍니다. 시편 팔십사 장 칠 절. 주님의 이름으로 오는 이는 복되어라. 우리는 주님의 집에서 너희에게 축복하네. 시편 백십팔 장 이십육 절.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시편 백이십구 장 팔 절. 성읍은 의인들의 축복으로 일어서고 악인들의 입으로 허물어진다. 잠언 십일 장 십일 절. 축복해 주는 이는 자기도 흡족해지고 마실 물을 주는 이는 자기도 흠뻑 마시게 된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말과 행동으로 네 아버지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그의 축복을 받으리라. 집회서 삼 장 팔 절. 호의는 축복의 동산과 같고 자선은 영원히 남으리라. 집회서 사십 장 십칠 절. 주님을 경외함은 축복의 동산과 같아서 어떤 영광보다 인간을 잘 보호해준다. 집회서 사십 장 이십칠 절. 제자들이 작은 물고기 몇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도 축복하신 다음에 나누어 주라고 이르셨다. 마르코복음 팔 장 칠 절. 그러고 나서 어린이들을 끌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다. 마르코복음 십 장 십육 절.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루카복음 이 장 삼십사 절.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루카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예수님께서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그것들을 축복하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군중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다. 루카복음 구 장 십육 절.
여러분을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십시오. 저주하지 말고 축복해 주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우리가 축복하는 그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떼는 빵은 그리스도의 몸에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까? 고린도 일서 십 장 십육 절. 그래서 나는 이 형제들에게 부탁하여 먼저 여러분에게 가서 여러분이 이미 약속한 축복의 선물을 미리 갖추어 놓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것을 억지 선물이 아니라 축복의 선물로 준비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 이서 구 장 오 절. 그런데 멜키체덱은 그들의 족보에 들지 않았으면서도 아브라함에게서 십일조를 받았고 약속을 받은 그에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육 절. 따질 것도 없이 축복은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서 받는 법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칠 절. 믿음으로써 이사악은 장래의 일을 두고 야곱과 에사우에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믿음으로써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아들들에게 하나하나 축복해 주고 지팡이 끝에 의지하여 하느님께 경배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축복해 주십시오. 바로 이렇게 하라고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복을 상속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베드로 일서 삼 장 구 절.